자, 이제 어, 초수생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유아임용이 뭐지? 이렇게 궁금하신 선생님들 계실 텐데요. 자, 이제 유아임용 시험 전체적인 과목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뭐 N수생 선생님이라든지 시험에 대해서 이미 경험이 많으신 선생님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또 처음 시험을 도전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자, 유아임용 시험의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유아임용 일 차, 이 차 시험 과목과 시험 시간을 기준으로 주로 서울시 사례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저희가 일 차 시험은 전국 공통이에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주관으로 시험을 실시합니다. 자, 그래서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어 이제 그 대학교 수준으로 구성이 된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인력풀이 있어요. 그래서 인력풀 대학 교수님들을 모셔가지고 매년 문제를 새롭게 출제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전국 공통이에요. 일 차 시험은 전국 공통입니다. 그리고 시험 시기는 매년 십일월 팔일, 십일월 첫째 주 토요일 정도에 매년 시험을 봐요. 내년에도 요 비슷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시험 과목은 논술, 교육과정 A, 교육과정 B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논술은 육십 분 동안 아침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자, 논하는 문제예요. 크게 한 문제인데 그 안에 하나, 둘, 셋, 네 문항 정도가 들어있어가지고 쭉 논하는 것입니다. 자, 점수 배점은 교육과정은 논술은 이십 점이에요. 논술은 이십 점이고 교육과정 A 사십 점, 교육과정 B 사십 점 이렇게 해가지고 교육과정 A가 칠십 분, 교육과정 B도 칠십 분이에요. 그래서 교육과정 A가 크게 여덟 문제, 교육과정 B도 여덟 문제입니다. 큰 여덟 문제 안에 또 작은 세 문제로 쪼개져요. 한 문항당 또 작은 세 문제로 쪼개집니다. 그래서 교육과정 A가 작은 문제 스물네 문제, 그 다음에 또 교육과정 B도 작은 문제 스물네 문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국사는 미리 한국사 시험을 통과를 하셨어야 돼요. 유효기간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유아임용 시험을 계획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다면 한국사 한능검 요 시험을 빨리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게 일 차 과목이고 요거는 전국 공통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차 시험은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이 차 과목이나 시험 문제는 지역별로 차이가 있어요. 평가원에서 운영하는 지역이 있는가 하면, 그러니까 지역에서 평가원에 위탁을 해서 어, 운영하는 지역이 있는데 평가원 지역들은 문제가 동일해요. 근데 과목도 좀 차이가 있어서 서울은 자체 출제 지역이다 보니까 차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우리는 영어는 안 합니다. 영어는 이제 초등은 있지만 우리 유아는 영어 없습니다. 어, 영어 해야 되나? 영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자, 보통 한 요 시기쯤에 또 이 차도 시험을 봐요. 이 차는 이틀로 나누어서 봅니다.
첫째 날에는 서울은 교수학습 과정안이 있는데 교수학습 과정안은 있는 지역도 있고 없는 지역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면접. 면접은 모든 지역에 다 있어요. 면접 없는 지역은 없어요. 면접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수업 실연. 수업 실연도 없는 지역은 없어요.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업 실연과 더불어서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수업 설계 역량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건 경기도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일단은 이제 일 차에 먼저 붙어야 이 차를 합격할 수 있는데 이 차도 늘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자, 유아임용 시험은 이와 같이 일 차와 이 차로 나누어서 어 이제 실시하게 되고요. 일 차에서 일 점 오 배수를 뽑아요. 자, 그래서 만약에 사십 명을 최종적으로 뽑는다. 이러면 일 점 오 배수인 육십 명을 일단 선발해요. 그래가지고 이십 명은 이 차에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 차, 이 차 이렇게 나누어진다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고, 시험 치는 시기는 대체로 이렇게 보는데 일 차는 전국 공통, 이 차는 지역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응시자 유의사항이에요. 자, 요거는 교직 논술, 일 교시에 치는 교직 논술 응시자 유의사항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이제 제가 또 논술 시간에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어, 지워지거나 번지는 펜 쓰면 안 되고 볼펜 같은 거, 검은색 볼펜으로 써야 합니다. 자, 그리고 답안 수정할 때 이렇게 두 줄로 긋고, 두 줄로 이렇게 긋고 수정하게 되어 있어요. 자, 요것도 참고로 읽어보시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교육과정. 자, 교육과정 A, 교육과정 B의 응시자 유의사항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도 역시 두 줄을 긋고 요렇게 수정해야 되고 화이트 같은 거 쓰면 안 되고요. 연필 같은 거 쓰면 안 됩니다. 다 검은색 볼펜으로 쓰게 되어 있어요. 자, 보시고요. 자, 시험지 양식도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는 논술 답안지입니다. 일 교시 논술 답안지예요. 논술을 이렇게 된 데다가 여기다가 서론을 이렇게 쭉 쓰고요. 그다음에 일 번 문제 답 이렇게 쭉 쓰고 또 이 번 문제 쓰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또 논술 답 쓰는 방법 이런 것들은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자, 요런 답안지가 두 장이 있어요. 두 장. 자, 여기 일에 동그라미, 여기 일에 이렇게 돼 있, 까맣게 칠해져 있잖아요. 여기 이도 나중에 두 번째 장은 이가 이렇게 칠해져 있어요. 그래서 요런 답안지가 두 장인데 요게 논술 답안지입니다.
자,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교육과정 답안지 샘플이에요. 자, 요건 교육과정 A, 이거는 교육과정 A와 교육과정 B. 답안지 모양은 똑같습니다. 여기 문항 번호가 이렇게 딱딱 써 있죠? 제가 여기 한 장만 실어드렸는데 여기 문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있어요. 교육과정 A도 여덟 문제, 교육과정 B도 여덟 문제입니다. 자, 논술도 두 장이에요. 아까 그 긴, 막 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두 장이에요. 이렇게 큰 거. 자, 요런 비포 사이즈입니다. 답안지 사이즈는 비포 사이즈예요. 비포 사이즈. 논술도 교육과정도 다 비포 사이즈입니다. 자, 요런 거 두 장 논술이고요. 자, 그 다음에 교육과정은 교육과정 A와 B가 있잖아요. 교육과정 A도 요런 거 비포 사이즈 두 장. 교육과정 B도 요런 비포 사이즈 답안지 두 장. 일, 이, 삼, 사. 뒷장은 오, 육, 칠, 팔 요렇게 돼 있죠. 그래서 팔 번짜리까지 있는 답안지 교육과정 A, 교육과정 B가 있어요. 논술은 시험시간 육십 분, 교육과정은 교육과정 A도 칠십 분, 교육과정 B도 칠십 분입니다. 자, 시험 범위는 신의사 예자, 신체운동 건강, 의사소통, 사회관계, 자연탐구, 예술경험 이렇게 해가지고 총 다섯 가지 신의사 예자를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어, 이런 내용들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시험을 처음 보시고자 하시는 선생님들은 한능검, 이거 빨리 합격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요 내용들을 쭉 잘 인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끝으로 유아임용 시험의 개요까지 설명을 드렸고, N수생 선생님들이야 뭐 이미 다 아시는 거지만 초수생 선생님들도 빨리 이 내용을 숙지하셔서 공부에 쫙 매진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초수생 선생님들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용기를 내셔서 빨리 유아임용 시험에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아임용, 우리 유아교육과를 나온 선생님들은 유아임용만이 답이에요. 이지선 교수가 빨리 합격하는 길을 안내해 드릴게요. 자, 초수생 선생님들 힘을 내셔서 유아임용 시험에 반드시 초수 합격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일병행 육아맘 초수 합격생도 너무 많고 또 대학 재학생 합격도 정말 많습니다. 선생님께서 바로 그 합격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